안녕하십니까. 식당 <laughs> 착한 코다리 사장 박준석입니다. 맨날 이 대본 없이 하다 보니까 맨날 실수 자주 합니다. 예, 오늘 주제는 바로 이겁니다. 예, 책 소개입니다. 제가 그 책을 참 좋아하는데 어떤 문제에 봉착하거나 어떤 것들을 해결하려고 할 때 또는 새로운 무엇인가 할 때 첫 번째 하는 것이 바로 책을 읽는 것입니다. 사실 식당 제가 처음 시작한 2014년 제가 4월 1일에 오픈을 했는데 뜬금없이 보험 영업 15년 하다가 저는 뭘 해도 자신 있기 때문에 말도 안 되게 이렇게 장사하다가 망해 있는 가게, 문 닫은 가게를 먼저 얻었습니다. 뭐라고 생각을 했냐면, 야, 이 자리에 이 정도 넓으면 뭘 해도 돼 라고 망해 있는 가게에 가서 <laughs> 막 큰 소리 치고 그랬습니다. <laughs> 그랬고, 예, 그 가게를 한 달 만에 줄을 세웠고, 음식을 제가 연구해서 개발해서 만들었고, 음식을 한 번도 해보지 않던 제가. 근데 그럴 때 저한테 가장 큰 도움이 되고 제가 그렇게 할 수 있었던 비결은 무엇일까요? 바로 바로 이 책이 아니라도 <laughs> 하여튼 뭐 이렇게 이런 책이든 뭐 하여튼 그러다 보니까 저자가 같으시네. 이경태 우리 작가님이신데 굉장히 식당 경험도 있으시고 책도 굉장히 많이 내셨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읽다 보면 거의 이경태 우리 작가님의 그 책을 많이 이렇게 읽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요즘 너무 어려운 상황에 있는데 어떻게 좀 개척을 좀 더 좋게 잘해볼까 해서 제가 모든 것 할 때 하는 거 첫 번째, 이런 거 관련된 불황이라고 볼 수도 있고 어떤 난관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되는 것, 그런 거, 그런 방법은 없을까? 그래서 제가 첫 번째로 하는 것이 바로 책을 읽는 것, 인터넷 검색을 하는 것, 유튜브에서 검색하는 것, 그리고 정말로 잘하고 계신 분이 글을 통해서 어떤 발췌가 되면 직접 만나러도 갑니다. 그래서 그분한테 듣고 또 책에서 읽은 것들, 또 인터넷 서핑 통해서 제가 얻은 것들을 실행해 보는 거죠. 실행해 보면 내가 머리 짜서 혼자 고민해서 만들어낸 것보다 그런 책에 나와 있고 그 공간에서 잘하고 있고 그런 분들이 그 방법대로 했을 때 시간을 줄이고 내 어떤 머리가 IQ가 이렇게 썩 좋지 않은데 제 IQ가 몇이라고 전에 한번 말씀드렸는데 104입니다. 썩 좋지 않은 IQ입니다. 물론 중학교 2학년 때 테니스 선수하고 있었는데 강원도 양구에서 <laughs> 아침 5시부터 밤 10시까지 했습니다. <laughs> 두드려 맞아가면서. 그러다가 들어와서 뭐 하라 그래서 그냥 이렇게 IQ 테스트를 해서 막 빨리 안 하고 나오면 제일 꼴찌로 나오면 코치가 또 때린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막 하고 나왔죠. 그랬더니 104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실제로는 그보다 좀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기도 하는데, 하여튼 그 104 때문에 하여튼 우리 와이프가 IQ가 좀, 아내가 IQ가 좀 좋은데, 우리 아이들의 IQ가 좋은데 그건 다 와이프 몫이 되고 저는 머리 나쁜 사람 됐습니다. 그렇게 머리 나쁜 제가 이렇게 배운다라는 거죠. 머리 나쁘니까 배워야죠. 머리 나쁜데 뭐 잘 생각 안 나지 않습니까? 그리고 머리가 좋았던 분들도 특히나 식당을 이렇게 10년, 20년 하다 보면 좋았던 머리도 좀 안 좋아지는 것 같아요. 단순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떤 경기가 안 좋아지고 어려워지고 하니까 점점 더 마음도 그렇고 머리도 움츠러드는 것 같아요. 점점 폐쇄돼 가는 것 같아요. 맨날 식당에만 앉아서 이렇게 손님하고 뭐 하고 맨날 똑같은 거 하다 보니까. 이걸 극복하는데 가장 좋은 것이 저는 다름 아닌 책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사기는 오래전에 샀는데, 몇 년 전에 샀는데, 2, 3년 전에 제가 산 책인데, 이렇게 잘 되는 식당의 비밀, 숫자가 답이다. 메뉴 가격 1,000원 올려서 그 올린 것을 모두 그 재료에 투자하라. 우리 이경태 작가님이신데 제가 이분의 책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백종원 대표의 책도 많이 읽고요. 몇 번씩 읽었을 거예요. 제가 특징 중에 하나는 책을 몇 번씩 읽는다는 겁니다. 제가 어떤 책은 실패에서 성공으로라는 보험 영업 시작할 때 읽었던 책인데 그 책은 무려 제가 300번이 넘게 읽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책이 정말 좋다, 정말로 씹어도 씹어도 정말 맛이 더 난다, 이렇게 고기 씹듯이 책을 씹어 먹습니다. 아주 한 300번 정도 읽으면 이 책이 내 생각이 이 책의 생각인지 책의 생각, 저자의 생각이 내 생각인지 혼동이 오기 시작하면서 책과 제가 동체가 되어서 어떤 생각과 말을 할 때 내가 말을 하는 건지 그 저자가 말을 하는 건지 좀 헷갈립니다. 이게 내 생각인지 이 저자의 생각인지 헷갈립니다. 그래서 어떨 때는 뭐 제가 뭔가 개발한 것처럼 뭐 말을 할 때가 있을까요? 저는 없습니다. 제가 개발한 거 하나도 없습니다. 다 책에 나오는 이야기고 누군가의 생각이고 누군가의 경험입니다. 제가 잘하는 건 배우기를 잘하는 겁니다. 배우기에 열심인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어려운 상황에 요즘 봉착했는데 몇 가지 실행하는 것도 있는데 또 그런 것들을 자기한테 맞는 것을 찾을 때 제일 먼저 하는 것이 책이고, 제가 그런 목적으로 이 책을 쭉 고르다가 몇 권을 읽었는데 이 책이 가장 와닿는 부분이 많더라고요. 요즘같이 어려운 시대에 특히나 요번 지금 올해 들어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더 힘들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굉장히 따뜻한 물을 먹다 보니까 뜨겁습니다. 그래서 불황과 같이 장사가 잘 안 되고 여러 가지 어려움을 불황이라 하지 않나요? 그런 것처럼 갑자기 코로나 바이러스가 나타나가지고 우리 집 매출이 이제 <laughs> 340, 50을 넘어 이제 막 더 올라가려고 하는 참에 찬물을 제대로 끼얹어 가지고 여러 가지 좀 매출이 떨어져서 제가 몇 가지 실행을 하고 했습니다. 뭐 전단지라든가 쿠폰이라든가 문자라든가 기본적으로 했고요. 기본 중에 기본을 했고, 거기에 더 내가 뭐 할 것이 없든가 찾던 중에 저의 마음을 뻥 때리는, 머리를 펑 때리는 것이 있었죠. 물론 제가 전에도 이 책을 읽었기 때문에 여기서 응용한 것도 있는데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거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하는 것 중에 저거 있지 않습니까? 시래기 코다리 9,000원인데 요걸 더 많이 팔기 위해서 계란찜을 하나 끼워들었더니 원가 한 500원 정도 하는 계란찜 판매가는 4,000원. 이걸 제가 끼워들었더니 그게 마진율이 괜찮았거든요. <laughs> 엄청나게. 코다리 조림에 시래기 같이 들어있는 것인데 일반 그냥 코다리 조림보다 원가는 한 200원, 300원 정도가 올라가면서 200원 정도 올라가면서 그 판매가가 전에 7,000원이었던 것이 9,000원이니까 이게 10배 정도의 그러니까 200원을 더 추가했는데 2,000원을 올린 것이죠. 그래서 제가 요번에 작년에 코다리 값이 올라서 그 코다리가 7,000원에 판매하고 있었는데 그거를 그 7,000원에 판매하던 것을 그 500원에 원가가 올라서 그냥 500원만 올려서 7,500원에 하고, 근데 그래도 그 시래기 코다리는 더 마진이 훨씬 더 좋았기 때문에 시래기 코다리에 제가 계란찜을 끼워 들여서 시래기 코다리가 많이 팔리도록, 전에는 그냥 코다리가 3이나 4, 시래기 코다리 하나였거든요. 이런 판매 비율이었는데 계란찜을 500원을 딱 끼워 드림으로 해서 4대 1로 시래기 코다리 4, 일반 코다리 7,500원짜리 1이 되었거든요. 그런 경험을 사실은 이 책에서 제가 벤치마킹한 것이었는데, 이 책을 좀 말씀드려서 여러분도 이 난관을 좀 극복해 나가고 더 좋은 매출이 날 수 있도록 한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메뉴 가격을 1,000원 올려서 모든 재료에 투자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메뉴를 1,000원 올려서 그걸 다 투자하랍니다. 그러면 엄청난 효과가 있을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것을 한번 응용을 해보면 뭐 이런 것들이겠죠.
그 시래기 코다리에다가 예를 들어 시래기 코다리에다가 그 1,000원을 더 올리는 겁니다. 1,000원 더 올려서 거기다가 새우가 원가가 1,000원이거든요. 근데 저희가 한 그거는 그냥 추가하는 거다 생각하고서 1,000원인데 그 1,000원 더해 2,000원 받고 있거든요. 새우가 엄청 큽니다. 그렇게 해서 사실은 지금 비싸게 받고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1,000원인데 더해서 뭐 이렇게 2,000원 꼴로 그걸 받고 있는데, 예를 들어 시래기 코다리에다가 그 새우를 하나 껴주는 거죠. 1,000원을 더 올리는 거죠. 그러면서 10,000원 받는 거죠. 그러면서 10,000원을 받으면서 만약에 그 9,000원인데 10,000원 받으면서 그냥 새우까지 한 마리 껴준다. 시래기 코다리와 시래기 들어가 있는 시래기 코다리에 계란찜이 있는 것만으로도 사람들은 너무 좋아했거든요. 지금 9,000원에. 거기에 새우를 한 마리, 정말 커다란 이 새우, tiger, black tiger 이 새우 엄청 큽니다. 다 튀김옷 입혀오고 이거를 하나 더 껴주고서 10,000원 받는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 요건 해보고 있지 않은 겁니다. 실제로 이 책을 다시 읽다 보니까 한번 생각이 난 건데요. 굉장히 효과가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좀 문제는 하나가 있는데, 저희 집에 시래기 코다리에 계란찜에 새우 하나 플러스해서 이걸 1인당 지금 13,000원에 팔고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좀 문제가 됐는데 <laughs> 그래서 찾아봐야 되긴 하는데, 그냥 그게 없다 손 친다면 아마 시래기 코다리에 계란찜에 새우튀김 하나, 물론 계란찜은 테이블당 하나입니다. 2명도 하나, 3명도 하나, 4명도 하나만 나가는 거죠. 근데 새우를 1,000원짜리 새우를 하나 더 얹어서 시래기 코다리를 10,000원에 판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아마 생각만 해도 정말 너무 대단한 일이 벌어질 것 같습니다. 지금 13,000원에 그거 팔고 있거든요. 그런데도 그 매출이 나쁘지 않습니다. 꽤 괜찮게 나옵니다. 근데 새우 튀기는 게 그렇게 어렵냐? 별로 안 어렵습니다. 그냥 그 다 뭐 튀김옷 입혀서 오는 거 그냥 넣고서 타이머만 딱 5분 타이머 누르면 170도 온도에서 이렇게 12만원짜리 전기 튀김기입니다. 220V 꽂는. 그냥 하면 너무 좋아하고 매출이 엄청 오르고, 물론 올라도 그 매출은 그냥 이 저자가 말하는 것 중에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냥 그거를 원가로 생각하지 마라. 원가로 생각하지 말고, 원래 시래기 코다리에는 시래기 코다리 원가가 한 3,000원 정도 하거든요. 계란찜까지 해서 코다리, 시래기가 들어간 코다리에 계란찜까지 해서 1인당의 그 판매 원가는 3,000원 정도인데, 3,000원에 만들어서 그냥 9,000원에 판매하고 있는데, 거기다가 1,000원, 원가가 1,000원 하는 이 새우를 더 받을 생각하지 말고 그냥 1,000원만 받으라는 겁니다. 10,000원만 받으라는 겁니다. 그러면 엄청 장사가 잘 될 거다. 정말 잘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막 듭니다. 근데 그러면 그 원가가 자체가 4,000원 되잖아요. <laughs> 근데 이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거죠. 그냥 새우는 덤이다라고 생각하고 그냥 손님이 돈 내고 손님 거 찾아간다 라고 생각하고 나는 시래기 코다리 원래 9,000원짜리 팔고 있었다라는 생각을 하자는 거죠. 참 여기서 일반 사장님들이 생각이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저는 이게 굉장한 신의 한 수다 뭐 이런 생각이 막 듭니다. 그래서 한번 이 책 잘 되는 식당의 비밀, 숫자가 답이다. 여기 주 타이틀이 이렇게 타이틀이 메뉴 가격 1,000원 올려 모두 재료값 투자해라. 하여튼 물론 이거 안 해도 장사가 잘 되고 너무 손님이 줄을 서면 이런 거 할 필요 없습니다. 그런데 요즘 같이 이렇게 문제가 생기지 않았습니까? 불황이지 않습니까? 이럴 때 이걸 하는 거죠. 해서 하면 분명히 손님이 없어서 장사를 못하는 그런 일은 안 벌어지지 않을까요? 뭐 이런 식으로 우리 사장님들 가게에 계시는 메뉴들을 기존에 있는 메뉴에서 뭘 하나를 덤으로 더 주는데 그 원가만큼만, 그리고 손이 많이 안 가는 거, 뭐 새우튀김, 제가 하고 있는 새우튀김 뭐 드릴 수도 있고요. 제가 하는 문어 같은 경우도 문어 이렇게 뭐 예를 들어 1,000원어치 원가만큼을 넣어주는 거죠. 뭐 그리고서는 문어 시래기 문어 코다리 해가지고 만드는 거죠. 뭐 문어는 데쳤다가 거기다가 이렇게 다리 하나나 두 개만 딱 넣어주면 되는 거죠. 1,000원만큼만. 그러면 아마 굉장히 잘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막 듭니다. 막 제가 오늘 분명히 오늘 밤 안으로는 결론을 내서 오늘 2020년 2월 1일 자정 전까지 결론을 내서 반드시 제가 메뉴화 하겠습니다. 전에 볼 때는 제가 이게 잘 와닿지 않고 계란찜 정도에서만 생각이 머물렀었는데 오늘 보니까 이걸 보니까 있는 메뉴 가지고서 새로 만드는 게 아니라 있는 거지 않습니까? 새우, 문어 제가 원래 있거든요. 이걸 가지고서 이렇게 하면은 일손도 많이 늘어나지 않으면서, 심하게 늘어나지 않으면서 매출을 더 증대시킬 수 있다라는 생각이 오늘 확 제 마음속에 들어옵니다. 우리 사장님들께서도 이거 명심하십시오. 재료비를 1,000원 추가해서 판매가를 1,000원만 올립니다. 예를 들어 설명하는 겁니다. 제가 하고 있는 걸로 시래기 코다리에 그런데 새우 1,000원 원가에 들어오는데 이걸 여기에 넣어서 10,000원 받는 거죠. 이렇게만. 원가가 얼마니까 더 받는다 생각하지 말고, 그러면 반드시 가능하다라는 거죠. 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우리 사장님께서도 오늘 2월 1일 고민해 보시고요. 한번 실행해 보십시오. 예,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고요. 이 책에 너무 좋은 내용들이 많아서 제가 이 책을 가지고서 한 서너 번은 더 말씀드릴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연예인들 방송에 분량 늘리듯이 그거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정말로 지금 이 시기에 그 인건비도 올라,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laughs> 또 이렇게 손님이 오지 않아, 이런 상황이니까 뭐 이런 생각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한번 좋은 이 책도 한번 꼭 읽어보시고, 그리고 이경태 작가님의 책들의 좋은 책이 너무 많더라고요. 제가 다음에 어떤 어떤 책이 있는지 다시 한번 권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우리 그 다음 영상 찍을 때는 제가 요걸 세팅한 그 메뉴 어떻게 하기로 했는지 그것도 한번 직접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막 마음이 막 두근두근 하고요, 쿵쾅거리고, 이걸 했을 때 만들어진 그 어떤 손님들의 줄 서는 것, 그리고 또 우리 가게 매출을 생각하니까 얼굴이 막 상기되고 그렇습니다. 예, 우리 사장님들 오늘 하루도 멋진 하루 되시고 승리하시고, 그리고 건강이 최고입니다. 좀 더 푹 주무시고 따뜻한 물도 많이 드시고 그리 하셔서 좋은 일들이 더 많이 일어나시길 바라고, 그 왔을 때 그걸 잘 또 향유할 수 있는 그런 우리 사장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돈을 많이 벌었는데 건강 잃으면 어떡합니까? 건강이 먼저이고 그 다음에 돈입니다. 그걸 잊지 마시고 순서를 뒤바꾸지 마시고, 그래야 장사도 잘할 수 있습니다. 우리 사장님 화이팅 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